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과 이재환입니다. 지역사회복지론 제1주차 3차시 강의 주제는 사회복지 분야의 향후 전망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우리나라 사회보장기본법에서는 출산이나 양육, 실업이나 노령, 장애, 질병, 빈곤, 사망 등을 사회적 위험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출산이나 양육이 무슨 사회적 위험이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최근 우리 사회에 나타나고 있는 저출산, 고령화의 문제는 다른 나라에 비해 심각할 정도의 수준에 이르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합계 출산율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가임 여성이 평생 동안 낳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자녀 수를 가리키는 용어로 평균적으로 2.1명을 출산해야만 현재의 인구 규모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지난 연말 통계청에서 발표한 2019 인구 동향조사에서 0.92명으로 한 명을 채 출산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출산율의 낮음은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인구의 고령화와 연결되고 은퇴 이후 세대의 안정적인 연금 지급의 문제라든지 일하는 사람들의 부족으로 인한 사회보장체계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상당히 위험한 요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밖에도 IMF 등과 같이 개인의 노력과는 관계없이 사회 경제적 불황에 따른 실업이라든가 장애인구의 지속적인 증가, 최근 전 세계적으로 발병하고 있는 코로나19와 같은 질병, 그리고 절대적 수준의 빈곤이 아닌 상대적 빈곤의 문제 등 다양한 사회적 위험이 우리 주변 곳곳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사회복지를 가리켜 그 사회를 비춰주는 사회적 거울이다 라고들 합니다. 또 학자들은 산업화를 거치면서 나타난 다양한 사회적 위험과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인 차원의 노력, 이것을 가리켜서 사회복지라고 명명합니다. 자, 이러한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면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사회적 위험이 존재할 때 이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차원의 노력인 사회복지가 나타나게 되는 것은 당연한 논리입니다. 따라서 사회적 위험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 사회복지는 영원히 존재할 수밖에 없는 논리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쉽게 풀이하자면 사회복지 분야의 향후 전망은 밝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를 뒷받침하는 다양한 연구들이 있습니다. 우선 지난 2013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마틴 스쿨의 칼 베네딕트 프레이 박사 연구진이 지속 발전 가능한 직업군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하자 전 세계가 떠들썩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당시 발표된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현존하고 있는 약 700개에서 800개가량 해당되는 직업군들 가운데서 절반 이상이 앞으로 20년이 지나지 않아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자, 0에 가까워질수록 생존 가능성이 있는 직업군에 속하고 1에 가까워질수록 사라질 가능성이 높은 직업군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텔레마케터나 스포츠 경기 심판과 같이 컴퓨터와 같은 기계가 사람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는 직업군의 경우에는 사라질 위험성이 다른 직업군에서 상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생존 가능한 직업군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컴퓨터와 같은 인공지능 AI 로봇으로 대체 불가능한 영역은 무엇일까요? 결국은 인간의 감성과 연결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해당 연구에서는 감성 관련 치료 전문가나 헬스케어 부분의 사회복지사, 그리고 심리학자 등의 직업군이 지속 발전 가능한 직업군이라고 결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듬해인 지난 2014년에 우리나라에서도 유사한 결과가 발표되어졌는데요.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서도 유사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한국의 직업지표 연구라고 하는 보고서인데요. 직업 대상에 대한 보상과 일자리에 대한 수요, 발전 가능성 등 7개 영역을 조사한 후에 여기에 가중치를 부여해서 계산하는 방식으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 결과 10년 후 전망이 좋은 20가지 직업군, 즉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의 성장 직업군을 소개를 했는데요. 이 가운데 사회복지사가 5번째 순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에 대한 탐색과 인간 행동에 대한 학문적 접근을 하는 사회복지학의 발전 가능성이 그만큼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주차 3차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